바다로 간다고? 네. 배로 간다고? 네. 우리는 항상 왜 고난 다음에 더 큰 고난이 오는 거야? 왔어요, 왔어요, 검팡맨이 왔어요. 하나, 둘, 셋, 3, 3, 3, 넷, 셋! 이곳은 어디냐? 바로 제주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이번에 또 어떤 새로운 모험가분들이 찾아오실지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벌써 기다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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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카란다 서버에서 활동하고 있고 가문명은 순희라고 합니다.
네. 와, 순희 모험가님. 제가 얼핏 듣기로는 모험가의 밤 초대에도 오셨다고.
네, 맞습니다. 그때도 제주도에 살고 있었고 비행기 타고 이제 올라와서 이제
네. 야, 검은사막 모바일을 플레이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다른 게임에 비해서 강화를 하는 게, 다른 거는 이제 강화를 하다가 깨지거나 사라지거나 그래버려가지고 멘탈이 뭐 엄청 많이 흔들렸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실패는 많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남는다는 게, 예, 그게
네네. 네네. 그럴 수 있죠. 네네. 네. 아, 저 이마트24 제주도에는 없었잖아요.
네,
저희가 찾아온다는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바로 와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특별히 온 목적 있잖아요. 저희 이마트24 프리미엄을 걸고 사실 저랑 내기 한판 하셔야 됩니다. 그냥 공짜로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육지에 있는 분들도 돈 주고 사셨기 때문에. 자, 1단계 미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흑정령. 저부터 하겠습니다. 흑, 영,
정,
흑, 정, 령, 흑, 정, 영, 흑, 정, 령, 흑, 정, 영, 흑, 정.
령, 정, 아예,
흑, 예, 여시요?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먼저 해주시죠.
흑.
정, 령, 흑, 정, 령, 흑, 정, 령, 흑, 정, 령.
흑, 흑, 아! 이게 숨이 막히네.
와, 지금 터질 뻔했어요.
2단계 이구동성이라고 해서.
제시어 두 개 드릴게요.
네.
크자카 카란다. 하나, 둘, 셋.
카란다.
카란다.
야, 카란다, 카란다.
네, 네.
아, 잘 아시네.
여왕이지 않습니까, 여왕.
아, 그럼요. 순위 모험가님이 약간 중저음이셔가지고 이게 달성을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 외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검사목 화이팅! 넘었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안 눌렀네요. <laughs> 네.
부끄러워라.
<laughs> 그러면 검사모 화이팅으로.
네네.
네.
검사모 화이팅!
야, 130일. 야, 이거는 모험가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프리미엄은 역시 감사합니다.
블랙!
네, 두 번째 모험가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 헤라다요 모험가입니다.
네. 아, 해라다요. 제가 이분의 이름을 한 30번은 얘기했어요. 왜냐면 무슨 방송, 모아시스 방송이나 어디 나올 때마다 댓글에 계속 제주도는 모험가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왔습니다. <laughs> 언제부터 플레이하셨고 어떤 클래스를 주로 하십니까?
일단 오픈 유저, 저도 고등학교 시절 함께 보낸 게임 검은사막 모바일.
그때 당시로 돌아가자면 다시 하실 건가요?
다시 해야죠, 무조건. 너무 재밌게 했기 때문에 진짜.
아, 네네. 콜라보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많이 봤죠.
기억나는 인상 깊은 콜라보 있습니까?
제가 <laughs> 검은 돌진.
검은 돌침대. 이마트24 프리미엄을 이제 대접해드리러 왔으니까 미션이 있습니다.
참, 참, 참.
왜 때려? 아, 왜 내가 이건데 왜 때리라 그래요? 1대0, 1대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참, 참, 참.
자, 2대0.
참, 참.
아, 잠깐. 참이슬 땡기는데.
참, 참, 참.
오케이. 아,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제주도로 삼행시로 해주시면 제가 기회 한번 더 드릴게요.
오케이.
제,
제일 가는 가장 큰 섬.
주. 오케이.
주목해라, 헤라다요.
네. 도.
도를 아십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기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삼각 마른 김밥. 하나, 둘, 셋.
검은 삼각.
검은 삼각. 아, 검은 삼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역시 블랙.
블랙.
네, 드디어 세 번째. 이번에는 검은 사막 유저분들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가문명 산뜻산뜻으로
아, 산뜻하다.
저는 가문명 산들산들이고요.
산뜻산뜻과 산들산들.
원래 친구끼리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온다고 했을 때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24가 없는 제주도에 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제주도의 소수 사람들도 약간
네. 아, 소수 아니에요. 소수 아니에요. 제가 느꼈어요.
소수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사람들도 배려를 해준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은 감동을 느꼈어요.
네.
그래서 찾아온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당연한 거고요. 네. 어떠신 것 같아요?
원래는 서울까지 가야 되나 싶었는데 생방송에서 오신다는 얘기 듣고 너무 좋았어요.
배 타고 왔어요.
아, 배 타고 왔다고요?
배 타고 왔어요. 약간 좀 생색내는 거예요.
아, 네.
네. 검은 사막을 플레이하시는 이유.
저도 뭐 다른 타 게임들도 많이 했는데 검은 사막만큼 뭔가 유저를 생각하고 배려도 많이 해주고 다들 알다시피 업데이트나 뭐나 이런 배려해주는 것을 게임하면서도 느낄 수 있었고 확실히 게임 자체가 뭐 다른 RPG 게임들 내놔도 검은 사막만한 게임이 없다고 생각해서 검은 사막을 하는 것 같아요.
야, 산뜻하다. 야, 산뜻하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산뜻한 답. 아, 너무 마음이 어떠셨어요? 산들산들님.
저는 사실 그러니까 사냥을 안 하고 그냥 생활 유저거든요.
네네.
근데 뭐 농사 짓고 낚시하고 요리하고 이런 것만 게임에서 하는데
실제로도 그런 거 즐기시나요?
예.
<laughs>
그런 생활 콘텐츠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게임 안에서 다 즐겨볼 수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 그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또 많은 좋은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정말 많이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첫 번째 흑정령 게임 두 분 중에 누가 대표로 하실까요?
아, 정.
흑, 영. 흑, 정.
흑, 정.
아! 예!
흑정 아닌가요?
잠깐만.
뭐야?
흑정이었는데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 아닌가요?
내가 이겼나?
누가 이긴 거죠?
자, 두 번째 경기. 제시어는 바다 그리고 산입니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낚시, 낚시.
낚시는 뭐예요? 낚시는.
아니, 바다니까 같은
아니, 바다랑 산 중에 얘기하니까 낚시는 또.
그러니까 바닷속에 있는 산이니까 당연히 그
바다 속에 있는 낚시를 하고 싶다는 그런 뜻이.
알았어. 그러면은 바다로 이행시. 바, 다.
바다 가고 싶다. 다 같이.
마음이 약간 좀 이걸 산들산들 산뜻산뜻 했어요. 3단계, 3단계, 3단계.
안 들려요. 아무것도 안 들려요.
시작!
내 캐릭터.
내가, 너,
아니, 내 캐릭터.
네가 게임에서
내가 게임하는 캐릭터.
걸어가.
내가 내가 하는 캐릭터.
너,
내가 게임하잖아. 아니, 이름을 내가
너가, 내가, 아직,
하는 하는 캐릭터. 캐릭터, 이씨.
뭐,
아니, 내가 하는 그러니까 내가
컴퓨터, 너가,
내가 하는 캐릭터. 캐릭터.
매화,
그치, 그치.
네. 정답! 와! 일단 30초는 경과했고요.
아, 그래요?
근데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성공 처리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분들 다 들리겠어요. 약간 창피함을 무릅쓰고.
아니.
아, 그래요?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모험가님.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실 거죠?
아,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역시!
네!
네, 이렇게 또 모험가분을 뵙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 광주에서 지금 제주도 여행 와가지고,
네. 광주에서 제주도 여행 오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여자친구랑 왔는데 하필 여기서 한다길래, 예, 예, 맞아요.
여자친구세요? 혹시 두 분 다 모험가님? 오!
무라카 서버고 가문명은 빵이 팬클럽이라고, 이제 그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빵이라고 그래서 빵이 팬클럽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빵이 팬클럽. 빵이. 아, 너무 귀엽다.
저도 이제 무라카 서버에서 같이 이제 빵이 팬클럽이 길드 이름이고 이제 빵이 광팬, <laughs> 빵이 사생팬 이렇게.
빵이 광팬이랑 사생팬. 저는 그러면은 무슨 팬 할까요? 전 모나미 팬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저희 제주도 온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 놀러 오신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예, 왔는데 하필 딱 이제, 예, 따라오셨더라고요.
네, 그냥
검은사막이. 예.
두 분 다 플레이 하신다는데 플레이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같이 이제 RPG 게임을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남자친구랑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검은사막이라고 해가지고.
네. 야, 복 받았다, 복 받았다. 이거 빵이한테 잘해줄 게 아니라 여자친구한테 잘해줘야겠네.
그렇죠. 예.
아니, 같이 RPG 게임 해준다는 여자친구 없습니다, 솔직히.
그렇죠. 예.
서운한 거 있어요? 혹시? 남자친구한테?
아니요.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180일 정도.
180일, 180일이 곧 180년이 될 수 있도록 두 분의 사랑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프리미엄 그냥 드릴 순 없고 미션을 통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이자 마지막 미션, 단판으로 할게요. 고요 속의 외침으로 제시어는 빨간 코로 하겠습니다.
아, 빨간 거요?
준비 시작! 오, 뭐야. 오, 사물이 나왔어요.
응? 입?
레이드 보스!
아, 이름 말하면 안 돼요. 이름 말하면 안 돼요.
보스, 보스! 보스!
보스, 네.
보스!
입술?
보스!
20초.
보스! 보스!
코스모스.
아니, 보스, 보스! 보스 이름!
호수? 호수?
보스 이름! 보스 이름! 보스 이름!
<laughs>
요, 보스 이름, 보스!
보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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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코! 코!
시간이 지났고요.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이름! 보스 이름!
뭐?
보스, 보스!
코가 빨개요.
코, 코!
아, 빨간 코?
빨간 코!
<laughs> 네.
하실 때 약간 좀 속마음도 얘기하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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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렇게 해서 뭐 미션은 근데 두 분이 앞으로 좋은 사랑 나누시라고 행복한 기운 가지시라고 성공 처리하겠습니다.
아,
실패는 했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역시 블랙!
감사합니다.
블랙.
감사합니다. 네, 이마트24 프리미엄을 듬뿍 담은 검팡맨이 드디어 마지막 행성지인 제주 성산일출봉에 왔습니다. 성산일출봉에 과연 몇 분이나 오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이따 뵈시죠. 네, 저희가 성산일출봉에 오르기 전에 한 분이 또 찾아와 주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란다 서버에서 활동하고 있는 나루나무라고 합니다.
저희 검은사막 모바일 플레이하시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재밌어서요.
재밌어서.
네.
그렇죠, 재밌어야 플레이하죠. 네, 저희가 방문 드린다고 했을 때 어떠셨을까요?
맞아요. 처음에 24시 사고 싶었는데 제주도에 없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이렇게 오신다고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저희가 온다는 길을 소식을 듣고 또 이렇게 찾아오셔서 저희도 되게 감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미션은 하시진 않았지만 저희는 성공으로 간주해서 그러면 상품은 약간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가시는 길 소중히 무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그 마칠 때 구호가 있어요. 프리미엄은 역시 블랙!
블랙이다.
저희 검은사막 모바일 유튜브 채널 많이 보세요.
네, 제가 영상 올라오면 바로바로 보고 있어요.
진짜요? 댓글에 욕한 적 있다 없다?
한 번도 없다.
한 번도 없다? 그러면 잘했다라는 말 한 적 있다 없다?
잘했다 높다. <laughs>
잘했다 없다. 좋아요는 눌러주신 거 있죠?
네.
아이, 그럼 됐습니다. 좋아요 하나가 저희 엄청난, 아, 힘들다 이거. 아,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제가 내려가서 주면 안 됩니까? 또 다른 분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모네스를 챔피언십을 어제까지 플레이하셨다고서요?
예, 어제 대회 신청하고 본선을 했는데 8강에서 일부러 떨어졌습니다. 여기를 오기 위해서 일부러 떨어지고.
준비된 모험가님이시구나. <laughs> 검은 사막 개발진 분들께, 제이님께 한마디.
제이님께 망치. <laughs>
제주도에 살고 계시잖아요. 제주도의 좋은 점 세 가지 있다.
제주도에 살고 있어 안 좋은 점밖에 생각이 안 나.
검은 사막을 플레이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은 그래픽이 너무 황홀하고 컨텐츠의 깊이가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좀 유저들을 위한 세밀한 그런 정성이 돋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그런 게 좀 마음에 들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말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검은 사막 화이팅! 네, 성산일출봉에서 만난 우리 마지막 행성지의 모험가님들, 저와 함께 미션으로 성산일출봉 등반에 모두 미션을 완료하셨고요. 그리고 저는 저의 미션 이마트24 프리미엄을 제주도 도민분들께 나눠드리기 모두 성공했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갈게요. 네, 지금까지 제주도에 계시는 모험가분들께 이마트24의 프리미엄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타지에 있는 모험가분이지만 저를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고 저희 검은 사막과 검은 사막 모바일을 함께 나눌 수 있던 시간이 정말 뜻깊었고 감동스러웠습니다. 협재해수욕장부터 제주 월드컵 경기장, 성산 일출봉까지 여러 모험가님을 만나봤는데요. 그중에서 한 분이 말씀해 주신 게 가장 인상 깊은 말씀이 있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은 퀄리티 게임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또 감동스러운 서비스와 재미난 콜라보가 있으니까 더 게임이 재미난다, 이런 것도 많이 해달라라고 해주신 멘트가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알겠습니다. 저희 앞으로도 좋은 게임과 좋은 서비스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만 PEARLABYSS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자, 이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끝! 조금만 더 고생하세요. 아니 근데 고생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아, 나는 다 나았어. 성산 일출봉에서 이제 만세 한번 외치면서 갈 거예요. 안녕.